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명도 선녀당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개띠들에 이어 천수성 돼지띠들의 신축년 열두 달 길흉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단군 시절 천제를 올릴 돼지들은 비를 맞지 않게 따로 기이하게 키웠다고 합니다. 신축년에도 기되고 대성하여 행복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며 음력 정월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음력 일월에는 순조롭게 시작이 좋습니다마는 후반 월말에 매듭을 잘 지으시길 바랍니다. 시작은 좋았다가 말에 부실하게 쉬운 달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일로는 유명해질 수 있지만 흉으로 작용하면 망신을 살 수도 있기 때문이며 연예, 예술 분야나 스포츠 등 에파논이나 세일즈맨들도 활발한 활동이 예상됩니다. 음력 이월은 신규 사업이나 창업 등 모든 분야에서 어깨 펴고 당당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성적이 오르고 장사 사업하시는 분들은 수익이 늘고 가정이나 사회에서 행복한 행보가 이어지겠으나 모든 것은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 성과나 행복 지수는 다를 수 있다고 봅니다. 음력 삼월은 직장에서는 진보적이나 승진이 있을 수 있으며 상사의 대리 역할을 잠시나마 맡아야 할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동업자도 생기고 연인도 생기며 나의 멘토도 생길 수 있습니다. 홍기의 남녀들은 혼인하기 좋은 달입니다. 새봄을 예쁘게 꽃피워 보세요. 화이팅입니다.
음력 사월은 좋은 일로 바쁘시겠네요. 석가탄신일인 초파일에는 연등도 다루시고 소원도 빌어보세요. 코로나도 물러나고 국태민안하고 가정의 행복과 안녕을 기원해보세요. 해외 출장이나 지방 출장 등 공연하시는 분들과 스포츠 분야에서도 바쁘시겠네요. 영업, 상공업, 모든 분야에서 분주한 사월을 기분 좋게 달리시겠습니다. 그러나 몸은 고단하시겠네요. 건강 조심하세요. 음력 유월은 몸수가 아플 수도 있고 금전 재물에 손실도 보이니 남쪽을 향해 빌어보세요. 충분한 휴식도 하시고 신앙생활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성 간의 사랑의 향연은 아름다운 달입니다. 혼자만의 사랑은 외롭고 힘듭니다. 서로가 노력하고 기도하고 배려해 준다면 가정에서나 연인이나 친구 벗님 간에 아름다운 꽃이 피는 달입니다. 음력 유월은 식복도 늘고 화사하고 화려한 일들이 가득하시겠습니다.
네.
이성 간의 유혹도 있겠으나 모든 것은 과하면 탈이 납니다. 결례도 아, 맛있고. 할아버지, 결례가 뭐야?
네. 결례도 마시고.
어, 결례도 하지 마시고 서로 상처 주는 일도 피하시고 모두가 서로 도와 자타가 모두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사업이나 영업이나 어, 어, 직장 모든 분야에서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현상 유지에 차질이 어, 생기지 않게 하시기 바랍니다. 성장도 좋지만 유지가 더 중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요.
마자다면 천, 천냥빚도 갚겠네요.
음력 칠월은 긴장을 하시고 항상 조심하고 잘 챙기세요. 소지품이나 지갑, 핸드폰 등 깜빡 잊어버릴 수도 있고 심하면 실물, 도적 수도 있으니 미리 챙기심이 중요하고 소 잃고 외양간 고치시는 일이 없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프로포즈 받는 일은 아름다우나 혹여 몸을 마음 없이 뺏길 수도 있으니 특히 여자분들은 어, 늑대들을 조심하세요.
<laughs>
어, 음력 팔월은 적색 신호가 들어왔습니다. 모든 직종, 모든 분야에 생각지 못한 재변으로 당황할 일들이 발생할 수 있는 달입니다.
네.
위기가 닥쳐도 미리 점검하시고 침착하게 순서대로 풀어가신다면 그렇게 어려운 시험은 아니라고 보며 오히려 위기는 기회입니다.
네.
발판 삼아 신축년을 대박으로 이끄세요. 힘내세요.
네. 지지 않았네요.
어, 음력 구월은 지난달의 적색 신호가 꺼지지 않았네요. 일기소침해지고 자신감이 떨어질 수 있으나 이달의 일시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낙심하지 마시고 기도와 정성을 들인다면 별 문제 없다고 봅니다만 건강은 꼭 챙기세요.
네.
음력 시월은 이동, 이사, 이직, 변동이 있을 수 있으며 가만히 있으려 해도 어, 마음대로 되기 어려우니 유리한 방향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더 모색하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건강도 챙기시고 어, 집안보다 밖으로 나가려는 마음이 많을 때이니 산책도, 산책도 하시고 힐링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음력 동지달 십일월은 외모보다 신적인 이끌림으로 마음이 동하여 이성에 관심이 생기고 맺어지는 일들이 많겠습니다.
네.
모든 사업은 원만하겠으나 남녀 교제나 관계상 마음 상하는 일이나 어, 손재가 생기지 않게 조심하시면서 아름다운 사랑의 꽃을 피우시기 바랍니다.
네.
어, 어, 음, 음력 섣달 십이월은 취미생활도 하시고 일 년을 돌아보시며 마무리를 성공적으로 이끄시기 위한 노력이 꼭 필요합니다.
네.
건강식이나 보양식도 잡수시고 힘내세요. 십이월은 이유 없이 몸이 아플 수 있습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면 길한 달은 이월, 삼월, 사월, 유월, 시월, 십일월입니다. 어, 보통 평달은 일월, 오월, 칠월, 십이월이고요. 조심하실 흉한 달은 팔월과 구월입니다. 지금까지 쥐띠부터 돼지까지 열두 동물 띠별로 신축년 열두 달을 길흉별로 각각이 말씀드렸는데요.
네.
어, 다음 시간에는 가구 배치나 집안의 살림, 어, 살이와 주변 환경에 대해서 참고하실 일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구독과 좋아요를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저는 천상선녀였고요.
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대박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천상선녀님 최고!